나의 사랑하는 자녀여, 나의 말을 명확히 들어라. 나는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너에게 말하고 있다. 두려움이나 혼란이 너의 영혼을 흐리지 않도록 하라. 나의 말을 받아들여라. 이는 평화와 풍성한 축복이 가득한 삶을 열어줄 열쇠이다. 우리 사이의 유대는 영원하며 순수한 사랑으로 엮인 언약이다. 나를 너의 마음 중심에 두어라. 그러면 나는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겠다. 너는 자비의 망토에 감싸여 세상의 위험으로부터 보호받고 있다. 나는 너의 목자이며 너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한다. 나의 성령이 너를 감싸는 것을 느껴라. 이는 너의 날들을 은혜로 채우고 밤을 평온하게 할 것이다. 나의 약속은 불변하며 너는 결코 패배하거나 수치의 무게를 지지 않을 것이다. 나의 약속은 변함없으며 어떤 힘도 너를 나의 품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 나는 너의 영원한 아버지이며 너는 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나의 말이 너를 씻어주고 나의 약속이 가진 기쁨을 너에게 가져다 주기를 바란다. 의심과 슬픔을 버려라. 너는 더 위대한 삶을 위해 예정되어 있다. 내가 너의 삶에서 행한 기적들을 기억하라. 일부는 보였고 많은 것은 보이지 않았다. 나는 너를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보호했다. 이제 너는 나의 능력을 직접 목격하게 될 것이다. 성경에 기록된 약속들이 네 앞에 펼쳐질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를 강화하고 도와주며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지탱할 것이다. 적들이 다가올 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나의 약속의 검을 잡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어라. 너의 문제와 적들을 직면하라. 나는 그들을 모두 무찌를 것이다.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라. 나는 너와 함께 있으며 싸움을 승리로 바꿀 것이다. 너를 통해 세상은 나의 사랑의 깊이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피곤하고 지칠 때 나에게 오라. 나는 너에게 안식을 줄 것이다. 나는 너의 몸을 치유하고 너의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여기 있다. 너의 영혼을 구름처럼 덮는 불안을 덜어주고 믿음의 눈을 열어 너에게 펼쳐진 약속을 볼 수 있게 할 것이다. 절망의 순간에 나는 너를 들어올리고 신성한 격려로 너의 마음을 채울 것이다.
온전히 나를 믿고 너의 이해에 의존하지 말라. 너의 길을 나에게 맡기고 내가 너를 모든 일에서 성공으로 이끌 것을 지켜보아라. 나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고 숨겨진 위협과 거짓 친구들의 불성실함을 안다. 나는 모든 시작과 끝을 알고 있다. 그러므로 나의 말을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라. 나는 나의 풍성한 부에서 너의 필요를 공급할 것이다. 걱정이 생길 때 기도로 무릎을 꿇고 너의 두려움을 나에게 내어놓고 믿음으로 구하라. 나는 너의 목자이니 너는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나의 성령이 너를 감싸며 기쁨과 치유의 망토로 너를 덮는다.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도 변함없고 내일도 변함없을 것이다. 새로운 날이 시작될 때마다 나의 사랑이 너를 둘러싸며 나의 성령이 너의 길을 밝히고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를 손에 잡아 성스러운 장소로 인도하여 너의 진정한 목적을 이해하게 할 것이다. 나는 너의 길이며 생명이며 진리이다. 갈등의 시간에도 너는 굳건히 서 있었다. 앞으로의 싸움에서도 나는 너에게 승리를 약속한다. 너는 너의 가족에게 축복이 되고 나의 능력을 온 나라에 전파하는 자가 될 것이다. 시련 속에서도 너의 믿음은 나를 깊이 감동시킨다. 너는 나의 약속을 확고히 믿었으므로 나는 너의 힘을 새롭게 할 것이다. 너는 독수리처럼 날개를 펴고 날아오를 것이며 지치지 않고 달릴 것이며 흔들리지 않고 걸을 것이다. 어떤 도전이 닥치더라도 나는 그것을 축복으로 바꿀 것이다. 이는 나를 온전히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는 나의 굳건한 약속이다. 내가 너를 위해 계획한 모든 것이 정확히 내가 의도한 대로 펼쳐지고 있다. 나의 뜻은 순수한 선에서 비롯되었으며 나는 너의 영원한 축복 아래 너를 번영시키고 싶다. 나는 또한 너의 변함없는 신실함을 보고 싶다. 이 말이 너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너의 대답을 들려주기를 바란다. 너는 결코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으며 나는 처음부터 너를 소중히 여기고 있음을 알아라. 나는 너를 처음부터 사랑했다. 너의 과거와 미래를 알고 있으며 네가 앞으로 걸어갈 모든 길을 알고 있다. 네가 왜 그 어려운 날에 넘어졌는지 의문을 가졌던 순간을 기억하라. 여기 나의 진리가 있다. 나는 너와 함께 걸으며 모든 걸음을 함께했다. 나는 나의 약속을 지켰다. 그러나 약한 순간에 너는 길을 벗어났다. 너의 실수를 깨닫고 나의 품으로 돌아오려고 필사적으로 애썼을 때 나의 전사천사들은 너를 해치려는 악의 세력과 싸웠다.
너는 깊은 물을 건너고 불확실한 모래를 헤매었다. 너는 단 하나의 발자국만을 보았고 나를 실망시키고 혼자였다고 생각했다. 오늘 나는 너에게 진실을 밝힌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 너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기 위해 나의 발자국이 있었다. 그렇다. 나는 너를 깊이 사랑하며 너의 잘못을 용서했다. 나에게는 너를 버리거나 잊을 이유가 없다. 아침마다 나는 너에게 평화와 사랑을 속삭인다. 나의 감정은 너의 실수로 인해 하룻밤 사이에 변하지 않는다. 우리는 함께한 모든 진보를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너는 나의 깊고 진실한 사랑을 알고 있으며 나와의 언약을 기억하라. 네가 7번 넘어져도 나는 7번 일으킬 것이다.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너에게 의를 추구하도록 격려한다. 만약 네가 넘어지더라도 나는 항상 너를 용서하고 다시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다. 만약 네가 바닷가의 모래에서 단 하나의 발자국을 본다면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라. 그 발자국은 너를 사랑으로 품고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는 나의 것이다. 오해받고 신앙 부족으로 해석되었던 나의 자녀여, 세상이 너를 더 강하게 밀어붙일 때, 너를 넘어뜨리려 할 때, 누구도 나처럼 깊이 사랑할 수 없음을 기억하라. 너의 마음을 고치거나 너의 고통을 치유할 수 있는 자는 없다. 너의 비밀은 나에게 안전하다. 나의 자녀여, 나는 너의 과거 잘못을 지웠고 너의 죄를 용서했으며 너의 잘못을 잊었다. 이것을 다른 이에게 말할 필요는 없다. 만약 위안을 원하거나 이해의 순간이 필요하다면 나에게 오라. 나는 언제나 너를 인도하고 안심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너의 마음을 흐리려는 속임수에 주의하라. 나의 사랑은 꿀처럼 달콤하고 나의 영처럼 영원하다. 지금 나에게 네 마음을 주고 너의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경험하라. 만약 무거운 짐이 너를 짓누르고 있다면 나에게 와서 안식을 찾아라. 나는 너의 영혼을 평화로 채워 나의 사랑과 의로움을 세상에 선포하게 할 것이다. 나를 믿고 너의 모든 이해를 나에게 맡기라. 너의 길을 나에게 맡기고 내가 너를 모든 일에서 성공으로 이끌 것을 지켜보아라. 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나의 계획은 선하다. 너는 이미 승리자다. 나는 너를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멘.